응원 투표, 실시간 문자 투표를 합산한 최종 결과 총 삼천삼백이십일 점을 획득하며 일 위를 차지했다. 방송이 끝난 후 알고 보니 혼수 상태. 김지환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미스트롯 투 결승전 원화의 신곡 미션 작곡가 최종 순위 일 등 양지은님, 국민분들이 해냈습니다. 보는 내내 눈물 흘리면서 봤네요. 진심은 통하나 봅니다. 양지은님 인생 첫 곡을 함께해서 너무 감사했던 시간이었습니다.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렸다. 이 글을 본 양지은은 이렇게 멋진 곡을 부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경연 끝나고 인사드리러 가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라는 댓글을 남겼다. 반면 별사랑은 대국민 응원 투표와 실시간 문자 투표의 합산 결과 칠 위를 기록했다. 일 위로 결승에 진출한 것을 생각하면 애석한 결과였다. 그가 부른 돋보기는 영탁이 만든 흥겨운 노래로 현장 반응도 좋았다. 중간 순위는 이 위였다. 실력으로는 뒤지지 않은 무대였던 셈이다. 하지만 그는 씩씩하다. 이월 이십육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돋보기 무대는 잘 보셨나요? 얼마 남지 않은 미스트롯 투 무대에서 세미댄스 장르를 꼭 해보고 싶었는데 딱 맞는 곡을 받게 되어 정말 영광스럽고 행복했습니다. 천재 작곡가 영탁 선배님 짱짱맨 여러분도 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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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돋보기 중독되셨쥬? 라고 썼다. 여기에 여러분 저 칠 위 괜찮아요. 진도 해보고 삼도 해보고 꼴찌도 했어요. 더 이상 물러설 곳은 없다. 늘 그래왔듯이 툭툭 털고 일어나서 별사랑답게 씩씩하게 더욱 노력하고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알고 초심의 마음을 지키며 음악을 사랑하고 여러분을 사랑하겠습니다. 라고 적었다. 얼씨구다현 도 감사 인사를 남겼다. 역전의 주인공은 또 있다. 난이도 높았던 곡을 선택하며 아쉬운 무대로 중간 순위 칠 위를 기록했던 김다현은 대국민 응원 투표와 실시간 문자 점수를 합쳐 삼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다. 미성년자라 조기 퇴근했던 김다현은 현장에서 이 기쁨을 나누지 못했다. 이십육일 새벽 김다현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사진 두 장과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덕분입니다. 다음 주 남았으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 저도 더 노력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라는 글로 자신을 믿고 지지해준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남겼다. 이렇게 오 개월의 대장정이 끝나간다. 모든 승부가 그렇지만 이번 승부는 정말 예측하기 어렵다. 남은 일주일 동안 국민의 마음은 또 어디로 움직일지, 누가 바람을 타고 이변을 일으킬지 알 수 없다. 확실한 건 한 가지, 국민의 한 표가 결국 진을 만든다는 것이다. 흡사 트롯 대선이다. 실제로 지난 한 해 임영웅은 정치인 이상의 영향력을 발휘했다. 새로운 시대의 트롯 대통령은 누가 될까? 결승전이 이렇게 쫄깃한 적이 있었던가?
지금껏 결승의 관건은 누가 진선미가 될 것인가였다. 사실은 그 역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와 있었고 혹시나 막판에 변수가 있다면 일 위와 이 위의 싸움 정도였다. 이번 미스트롯 투는 다르다. 일 위부터 칠 위까지 발표 때마다 순위가 요동친다. 상위권과 하위권의 구분이 없다. 지난 오 개월간 미스트롯 투 자체가 그랬다. 예선부터 본선, 준결승까지 지나오면서 매번 다른 우승 후보가 등장했고 진해 왕관을 썼던 이도 탈락 후보가 되기도 했다. 그만큼 한치 앞을 예측할 수 없는 승부였다. 모든 시즌의 마스터로 참여하며 심사의 기준점이 되기도 한 조영수 마스터는 이번 미스트롯 투 전체적으로 실력이 상향 평준화됐고 매 무대마다 다크호스들이 등장해 다이내믹하고 긴장되는 경연이었다. 그래서 우승자를 더욱 예측하기가 어렵다고 말했다. 실력자들 많아서 매 라운드마다 심사하기 정말 힘들었다고 덧붙이기도 했다. 결승을 일 라운드와 이 라운드로 나누어 진행하는 방식 역시 그만큼 더욱 신중해진 제작진의 태도를 보여준다. 일 라운드에서 가장 소름 돋는 순간은 마스터 점수와 대국민 응원 투표, 실시간 문자 투표를 합친 최종 순위를 발표하는 자리였다. 일 위에 양지은이 호명됐을 때 본인만큼이나 보는 이들도 놀랐다. 준결승 대타로 투입된 그는 제주부터 서울까지 엄청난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. 마스터들 역시 그의 실력을 인정했지만 그를 밀어올리는 기둥은 팬심이다. 더구나 이 팬덤은 결이 다르다. 그는 마미부 최초로 결승 일 위에 올랐다. 미스트롯에서는 진선미 중선에 오른 정미애가 유일한 마미부였고 미스터트롯, 에티오피 세븐은 모두 미혼이었다. 양지은은 알고 보니 혼수 상태가 만든 노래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를 불러 마스터 점수 최고점 고점 백 점, 최저점 팔십팔 점을 받았다. 이 순위로만 보면 김태연, 별사랑, 홍지윤 다음이었다. 그런데 일 라운드 마스터 총점과 대국민 치명적 실책, 김다현, 결승전 일 라운드 중간 순위 칠 위, 삼 위로 급상승, 빛 발한 문자 투표. 미스트롯 투, 김다현이 결승전 일 라운드에서 삼 위를 차지한 가운데 실시간 문자 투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. 이십오 일 방송된 티비조선 미스트롯 투 십일 회에서는 결승전 일 라운드 신곡 미션 무대가 진행됐다. 두 번째로 무대를 진행한 김다현은 이 단 옆차기의 곡인 인연이라 슬펐노라를 불렀는데 이날 컨디션 난조로 인해 음이탈이 나는 등 좋은 모습을 보이지는 못했다. 이 때문에 모든 결승전 진출자들이 마스터 점수 최고점을 백 점을 받은 것과는 달리 김다현은 구십칠 점에 그쳤고 최저점은 팔십 점에 머물렀다. 결국 티오피 세븐 중 유일하게 마스터 점수 천 점을 넘기지 못하고 구백팔십오 점을 받아 칠 위에 그쳤다.
다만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사 위에 해당하는 천백오십오 점을 기록하며 점수를 만회했지만 중간 결과 칠 위를 기록했다. 하지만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서 무려 천이십육 점 팔일 점을 받으면서 양지은에 이은 이 위를 기록, 일 라운드 최종 삼 위로 올라섰다. 특히나 김다현은 양지은, 홍지윤과의 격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이 라운드 결과에 따라 역전 우승을 노릴 수 있는 순위에 올라있는 상태. 이에 네티즌들은 진짜 코어 탄탄하구나, 울 엄마 최애, 오늘은 아쉬웠지만 지금까지 보여준 게 있으니 그래도 대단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. 한편 이천구 년생으로 만 십이 세인 김다현은 보이스트롯 준우승자 출신으로 청학동 훈정으로 유명한 김봉곤 훈장이 아버지다. 방송 전날부터 아버지가 인스타그램을 통해 투표를 독려한 덕분에 순위가 뛴 것으로 보이는데 역시 팬층이 두터운 양지은, 홍지윤을 제치고 우승, 진을 거머쥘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.